바로 퀴즈 한번 나가볼게요. 이번 퀴즈는 정답 하나당 십 점이 걸려있는 퀴즈입니다.
떨려.
아시아 최대 음악 시상식 마마. 마마는 그 타이틀에 걸맞게 해마다 전 세계 각 지역에서 개최돼서 글로벌 음악 팬들과 만났는데요. 다음 중 마마가 개최된 지역이 아닌 곳은?
아, 오케이!
오케이!
오케이! 어디일까요?
네, 이 정도는 알아야죠.
와, 나 이거 알겠다.
갑니다. 요코하마, 마카오, 상하이, 싱가포르, 싱가포르, 서울, 평양, 평양,
요코하마?
오야야야!
홍콩!
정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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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답!
자,
평양!
정답입니다.
예!
와, 내가 이걸 어떻게 못 갔지? 아.
이거 엠씨님 출발을 동시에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런가?
아니, 이거는 맞은 거고 여기 출발선 맞춰가지고 동시에 해야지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. 위험합니다.
신지 씨의 의견대로 제가 문제 다 들으신 후에 아시는 분들은 출발해 주십시오 했을 때
그러겠습니다.
여기로 와, 리피트 여기 넘어가지 말고.
출발해 주십시오.
오케이.
일단 이건 드릴게요. 일단 맞추셨기 때문에 일단 손세정기 저희가 드릴게요.
와.
와, 예쁘다.
저희가 평양에서도 언젠가는 마마를 개최할 수 있는 날이 올,
음, 맞아요.
그런 날이 올 수도 있어요.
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?
네.
그때는 진짜 저도 한번 음.
가보고 싶다.